제가 아마 가장 최근에 성경을 이제 쭉 읽으면서 가장 포인트를 두고 읽었던 단어가 있다면 아마 다스림일 거예요. 작년 한 중반부터 성경을 볼 때마다 하나님의 다스림은 무엇인가? 그리고 우리에게 또 다스림을 주셨잖아요. 너희가 다스려라. 그럼 우리는 어떻게 다스려야 되는가? 이런 의문을 항상 가지고 성경을 보게 됐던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특별히 하나님의 다스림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초점을 맞춰서 이야기를 나눌 텐데요. 여러분, 우리가 다스림이라는 말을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특별히 우리뿐만 아니라 모든 지금 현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이요, 이 다스림이라는 말 자체를 별로 좋아하지 않고 좀 터부시하는 경향이 있죠. 왜 그럴까요? 이것은 제가 생각해 보니까 아무래도 이 권위주의 시대를 오랫동안 살아왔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제 막 그 권위주의 시대에서 탈피했는데 또다시 다스림이라는 이야기가 나오니까 이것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근데 여러분, 권위주의는 나쁜 것이지만 권위는 좋은 것입니다. 권위가 없다면 이 사회의 질서도 어떤 것도 유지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부모님의 권위가 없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 가정이 바로 설 수 있겠습니까? 저희 집에서는 제 권위가 없어요. 네, 바로 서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제가 말을 해도 듣지를 않습니다. 게임 좀 그만해, 뭐 좀 밥 먹어 이래도 듣질 않아요. 그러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농담이지만 부모님의 말씀에 권위가 없다면 그 가정이 바로 설 리가 없죠. 자녀가 부모님이 그것을 하지 말라고 하는데 아무렇지도 않게 그것을 그냥 어기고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해버린다면 부모님의 마음도 상하고 또 그렇게 하는 자녀의 마음도 상해서 결국 그 가정이 다 어그러지게 될 것입니다. 사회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국가 역시 마찬가지예요. 국가라는 공식적인 기관에서 내놓는 말과 제도들이 권위를 갖지 못한다면 사람들은 혼란스러워질 겁니다. 이 사회와 이 모든 국가는 어지럽고 힘들어질 겁니다. 권위주의로 다가가서 사람을 억압하는 것은 잘못된 거지만 올바른 권위를 가지고 사람들에게 다가가는 것은 오히려 질서를 유지하는 데 의미가 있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성경에 나오는 하나님은 권위자이십니다. 또 예수님도 사람들에게 저 사람이 도대체 누구길래 저렇게 권위 있게 말을 하느냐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예수님은 권위를 가진 분이시다. 그리고 이 권위를 가지고 다스리신다. 우리가 이것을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권위는 어디서 나올까요?
여러분, 예전에 아주 오래전에 살았던 아리스토텔레스라는 철학자가 있어요. 이 철학자가 사람을 설득하려면 세 가지가 필요하다고 말했어요. 여러분도 아마 아실 텐데요. 첫 번째가 로고스, 두 번째가 파토스, 그리고 세 번째가 에토스라는 것입니다. 왜 이 세 가지를 가지고 설득을 해야 될까요? 제 생각에는 이 세 가지가 만족되면 권위가 생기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 권위를 믿고 설득을 당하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 세 가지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 로고스. 여러분, 로고스는 합리, 또 논리, 지식 이런 것들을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clears throat> 산에 갔다가 거기서 한번 길을 잃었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제가 요즘 자연인을 참 자주 봅니다. 채널이 굉장히 많이 해요. 그렇죠? 그래서 채널을 돌리다 보면 요즘 뭐 재밌는 것도 없고 막 이러다가 채널 돌리다 보면 자연인이 딱 있어요. 그러면 뭐 자연인은 좀 재밌어요. 그래서 자연인은 좀 볼 때가 있는데요. 이 자연인들은요, 산에 있어서 완전히 전문가입니다. 지나가다가 그냥 제가 볼 때 그냥 풀떼기 같은데 그 사람들이 보기에는 약초인 거예요. 그리고 길이 어딘지도 모르겠어요. 근데 그 사람들은 길을 막 찾아갑니다. 우리가 만약에 산에 가서 그 길을 잃고 먹을 것도 없는 상황에 빠졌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 산에 대한 지식과 산에 대한 논리를 갖고 있는 사람, 그 사람에게 권위가 부여되겠죠. 만약에 우리 옆에 그 자연인 한 분이 계시면 어떨까요? 그분이 일로 가라고 하면 다들 절로 가고, 그들이 이걸 먹으라고 하면 다들 그거를 먹을 겁니다. 이게 바로 권위죠. 그러니까 이 로고스가 충족이 되면 우리는 그에게 권위를 부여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로고스보다 더 중요한 게 파토스예요. 파토스는 사람의 마음과 감정을 움직이는 힘입니다. 예전에 여러분 미생이라는 드라마 혹시 보셨어요? 미생이라는 드라마 저 정말 재밌게 봤는데요. 그 중에 제일 기억에 남는 캐릭터가 오과장이라는 캐릭터예요. 오과장, 굉장히 그 물건도 판매도 잘하고 굉장히 능력 있는 사람이었죠. 또 인간적이기도 하고. 그런데 그 오과장이요, 신입사원들이 물건을 판매하려고 막 그 퍼포먼스를 하는 걸 보면서 이런 얘기를 한 게 기억이 났어요. 에이, 지금 머리만 때리고 있잖아. 여기를 때려야 물건을 팔지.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사람은 논리적이고 지식적으로 판단해서 물건을 구매하는 것 같지만 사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감정적인 판단으로 물건을 구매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물건을 감정적으로 구입한 다음에 논리를 사용해서 합리화하죠. 이랬으니까 괜찮아 라고 합리화하는 것이 더 많죠. 그 증거가 뭐냐면요, 많은 기업들이 광고를 할 때 스펙을 알려주기보다 감정을 움직이려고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동차가 뭐 굉장히 시속이 빨리 나옵니다. 힘이 좋습니다. 넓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요. 사람들 앞에 자동차를 탁 세우고 내가 탁 내렸을 때 사람들이 우와 하는 그런 감정을 보여주죠. 아파트, 좋은 아파트, 평수가 얼마고 좋은 편의시설이 뭐가 있고 이런 것보다 아주 아름다운 사람이 나와서 요가를 탁 하죠. 그렇죠? 그리고 애들이 잔디밭에서 막 웃으면서 뛰어오고 <laughs> 이런, 뭔지 알죠, 여러분? 네, 이렇게 감정을 움직여서 물건을 판매하려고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감정을 움직이는 것이 권위를 부여받을 수 있는 그런 어떤 모습이라는 거죠. 마지막으로 에토스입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이 에토스를 가장 중요하고 소중하다고 이야기했어요. 그러나 가장 어렵다라고 얘기했어요. 이 에토스를 딱 한마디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자면 바로 진실성입니다. 진실성. 우리 교회 이름이 뭐예요? 진실한 교회죠. 이 에토스는 한마디로 진실성이에요. 뭐예요? 그 사람이 믿을만하다는 거예요. 그 사람이 판매하는 물건이면 사겠다는 거예요. 그 사람이 저리로 가라고 한다면 가겠다는 거예요. 논리나 감정이나 이런 걸 다 떠나서 그 사람을 신뢰하고 믿기 때문에, 그 사람의 진실성을 믿기 때문에 그 사람 말대로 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이 가장 힘이 세고 이것을 갖기가 가장 어려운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도 믿을 만한 사람이 있을 겁니다. 난 이 사람 정말 믿을 만해. 그래서 누군가가 나에게 와서 그 사람이 안 좋은 일을 했다고, 내 욕을 했다고 막 이렇게 얘기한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그 사람에 대한 에토스가 확실하면 에이, 그럴 리가 없어. 그 사람은 그런 사람이 아니야. 이렇게 말한다고요. 그런데 이것이 확실하지 않으면 뭔가 요동이 생기겠죠? 그것처럼 이 에토스는 너무나도 중요하고 이 에토스를 통해서 권위가 부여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성경을 보면은요, 하나님께서는 이 로고스와 파토스와 에토스를 모두 갖고 계신 분이에요. 모두 완벽하게 100% 충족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지혜와 지식이 뛰어나신 분이에요. 하나님은 이 모든 세계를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세상의 모든 원리를 만드신 분이에요. 여러분, 사과를 가만히 쳐다보고 있다가 사과가 떨어졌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보고 만유인력의 법칙을 사람들이 생각하게 되지 않습니까? 이 모든 세상은 원리로 이루어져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원리를 빨리 파악하고 그 원리대로 그 일을 진행하는 사람은 일처리가 빠르죠. 세상에서 성공하기도 쉬울 겁니다. 그러나 이 원리를 파악하지 못한다면 문제가 생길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요, 이 모든 것을 만드신 분이에요. 이 모든 원리와 체계의 창조자이시고 설계자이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만큼 로고스를 충족하시는 분은 이 세상에 아무도 없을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 당연한 권위를 부여해드려야 됩니다. 하나님은 파토스도 있으십니다. 여러분, 성경을 가만히 읽다 보면은요, 마음에 울림이 생기고 마음이 뜨거워지는 것을 여러분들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저는 신명기나 레위기를 쭉 읽어가면서요, 좀 답답한 적이 있었어요. 아, 뭐 이렇게 하지 말라는 게 많으신 거야. 아, 뭐도 하지 말고, 뭐도 먹지 말고, 뭐도 뭐 다 하지 말래요. 그래서 아니, 왜 이러시지? 아, 답답하네. 이렇게 답답한 마음을 갖고 있다가요, 어느 날 마음이 뜨거워지는 거예요. 그걸 읽고 있는데 오늘도 하지 말라고 하시는데, 아, 왜 이렇게 뜨거워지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요, 엄마 같은 거예요. 어렸을 때 엄마. 제가 어렸을 때 굉장히 개구장이었거든요. 굉장히 개구장이었어서 제가 가기 전에 엄마가 잔소리가 많았습니다. 중호야, 찾길에 뛰어다니면 안 된다. 중호야, 너 거기 이상한 그 도랑에 빠져갖고 거기 막 돌아다니면 안 돼. 거기 지저분한 데야. 중호야, 너 어떤 모르는 사람이 와서 너 데리고 간다고 너 절대로 따라가면 안 돼. 너 몇 시까지 꼭 들어와야 돼. 엄마가 이렇게 계속 하나하나 말씀하셨거든요. 근데 신명기랑 레위기를 읽는데 그 마음이 느껴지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내가 너무 걱정되고 내가 너무 사랑스러우니까 이것 하지 말라고 저것 하지 말라고 계속 말씀하시는구나. 아, 이게 하나님의 마음이구나. 이렇게 느낄 수가 있었어요. 그뿐만 아니라 성경 시대에 살았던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께 감명받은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자녀를 많이 주겠다는 약속을 받았습니다. 근데 자녀가 없어요. 너무 낙심이 되는 거예요. 계속 자녀를 주시지 않는 거예요. 그때마다 하나님은 나타나셔서 아브라함의 마음을 움직이십니다. 아브라함아, 잠깐 나와봐라. 하늘을 한번 올려다봐라. 물론 지금 우리는 별을 보기가 쉽지 않죠. 하늘에 미세먼지가 너무 많아서. 그러나 그 당시 고대 근동에는 하늘이 별이 쏟아질 것 같이 많았을 거예요. 그 별을 바라보게 하세요. 그리고 저 별들처럼 수많은 자손들을 너에게 허락할 거야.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몇 날, 몇 월, 며칠에 너에게 몇 명의 자녀를 허락할게. 이렇게 로고스로 다가가신 게 아니라요. 하늘의 별을 봐라. 저 별만큼 너의 자녀들을 허락할게. 그 별을 보면서 어떤 생각을 했겠어요? 야, 저 수많은 별들처럼 나의 자손들이 늘어나겠구나. 그리고 저 반짝반짝하는 저 별들처럼 내 자손들도 빛나겠고 내 가문도 빛나겠구나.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의 파토스를 움직이시는 그러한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하나님께 권위를 드리고 이러한 하나님께 순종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하나님께는 에토스가 있어요. 정말 충만한 에토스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믿을 만한 분이고 진실하신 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을 읽다 보면 하나님은 진실하셔, 진실하신 하나님, 이런 내용들이 정말 많이 나옵니다. 하나님은요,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것을 모세를 지나서 모세를 통해서 그 이집트에서 엄청나게 많은 민족을 사람들을 일으킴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수많은 사람들로 이루어진 하나의 민족이 되게끔 그 약속을 지켜주셨습니다.
그러니까 한 번 약속하신 것은 그 기간이 얼마가 되든지 간에 반드시 이루고 마시는 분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신실하시고, 우리 아까 찬양했죠? 주 신실하심 놀라워. 하나님은 신실하시고 진실하시고 언제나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을 지키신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하나님의 에토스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으시길 바라요. 힘들고 어려울 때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기도하시면 하나님의 마음을 주세요. 때로는 찬양을 많이 들으십시오. 그럼 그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실 때가 있어요. 힘들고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을 때 제가 찬양을 듣고 있었는데 그 찬양의 가사가 이런 가사였어요. 정확히 기억은 안 나지만 얼마나 많은 시간이 지난다 해도 반드시 하나님은 너를 지켜주시고 세워주실 거야. 이 찬양의 가사였어요. 근데 그때 너무 힘들어서 그 가사를 들으면서 아, 하실 거면 좀 지금 해주시지. 왜 이렇게 시간을 이렇게 하셔. 이런 마음이 들었어요. 그런데 그 시간이 지나고 나서 그 문제가 해결되었을 때 저는 알았어요. 아, 이 시간이 필요했구나. 이 시간이 나한테 필요했고, 이 시간이 우리 가정에게 필요했고, 이 시간이 내 주변 사람들에게 필요했구나. 이게 없이 내가 원할 때 바로 이루어졌으면 그 당시에 속은 후련했을지 몰라도 더 풍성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더 완전한 은혜를 경험하지 못했겠구나. 여러분, 하나님의 에토스는요, 우리를 불안하게 할 때도 있지만요, 결국 끝에 가서 결론과 마무리를 보고 나면 신뢰가 되는 에토스예요. 우리의 마음에 만족이 되는 에토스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에토스를 여러분 경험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것을 믿어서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하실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